자, 이번에 배워보실 운동은 레그 컬 중에서 시티드 레그 curl인데요. Seated leg curl은 lying leg curl과 달리 엎드려서 하는 동작이 아니라 앉아서 하는 동작입니다. 자, 크게 자극이 다를 건 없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조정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종아리 부분 자기 키에 맞게 조정을 하시고요. 첫 번째, 그 다음 뒤에 허리 패드 역시 자기 허벅지 길이에 맞게 종아리 길이가 이면 허벅지 길이도 이 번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들어와서 앉아 보실게요. 허리 패드와 종아리 패드를 다 맞추셨으면 다리를 이 사이로 껴주세요. 자, 그리고 무릎을 조여줄 수 있도록 이 무릎 패드를 최대한 끝까지 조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릎이 안 좋으시거나 아니면 연세가 많으셔서 뭐 무릎이 다칠 위험이 있거나 그런 분들은 range of motion이라고 해서 알오엠 운동 각도를 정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각도 안에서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굳이 그렇게 운동 각도를 제한하실 필요는 없고요. 가능하시면 유연성이 나쁘지 않다라면 일 번에다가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이 다리가 세웠을 때 양쪽에 남는 패드의 넓이가 똑같아야 다리가 일자로 균형, 균형 있게 정중앙에 위치한 거고요. 이때 엄지발가락이 이런 식으로 비틀어지면 힘을 다르게 쓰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항상 똑같이 엄지발가락을 자기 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있는 힘껏 조이듯이 대퇴이두 허벅지 뒷면의 힘을 이용해서 조여주세요. 시작! 후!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놓을 때 천천히 열넷! 열다섯. 다 끝나셨으면 역순으로 무릎 패드를 당겨서 올리시고 내려오시면 됩니다.